체크인, 체크아웃 시작과 끝인데 여기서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이거는 그냥 역량을 떠나서 서비스 마인드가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더더욱 한국 사람이 서비스업을 하기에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여기 이렇게 복층으로 되어 있네요. 이 층이 침실이고, 보통 복층인 곳들은 천장이 낮아서 불편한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미터 좀 넘는 것 같아요. 보시면 태블릿도 있고, 복층이라서 일 층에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그 부분이 좀 포인트 같고, 공간을 활용한 네, 소파도 있고, 음, 개수대, 미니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욕실. 이 구조가 되게 독특하다. 샤워부스. 음. 아난티 앳 강남에 체크인을 했고요. 여기가 보니까 카트 서비스가 있어요. sending 해주는 건데 미리 전화나 앱으로 예약 신청을 하면 전방 삼 킬로미터 내 지역까지는 무료로 이제 태워다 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요거 한번 오늘 해볼게요. 지금 내부 복도랑 객실이랑 영상에 보신 것처럼 되게 깔끔해요. 제가 알기로 아난티가 기장에 있고 남해에 있고 여기가 세 번째 같은데, 강남에 이제 아난티 앳 강남이라고 어, 오픈한 지 몇 달 됐죠. 근데 확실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게 티가 나요. 체크인 할 때도 예약자를 찾는 것도 좀 많이 헤매시더라고요. 프런트 직원분이 익스피디아로 예약을 했는데 못 찾으셔갖고 피엠에스에서 저 명단을 못 찾아서 옆에 남자 직원이 또 오셔서 같이 찾아주는, 예. 고질적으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호텔의 좀 문제 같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문제라기보다는 직원분이 좀 아직 숙, 숙달이 안 된 분 같아요.
피엠에스를 아직 잘 다루지 못하시는 분 같았고, 근데 뭐 크게 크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여전히 아직은 좀 안착이 안 된 거를 느낀 게, 체크인 하면서 이것저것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좀 명확히 못 해주셨어요. 아난티 같은 경우는 회원, 원래 회원제로 멤버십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관련해서 좀 질문을 했어요. 멤버십은 얼마냐 이렇게 질문을 좀 이어가려고 했는데 답변을 좀 잘 못 하셔서, 싼 곳이 아니라서 원래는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는 곳인데 모르겠어요. 장사가 안 돼서 일반 퍼블릭도 영업을 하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의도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멤버십이 가격이 메리트가 있으면 한번 멤버십을 구매해볼까 했는데 직원분이 그거에 대한 정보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혹시 멤버십 관련된 뭐 안내 책자나 그런 게 있냐 했더니 요 명함을 주셨어요. 버틀러 명함. 네, 그래서 여기로 문의하면 된다고 하셨거든요. 뭐 일단 여기는 가장 큰 특징은 객실 같아요. 객실. 객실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 거실도 넓고 공간이 널찍널찍해서 그 부분이 좀 큰 특징인 것 같고, 아까 체크인할 때 수영장을 많이 강조하신 거 보니 제가 뭐 수영장 갈 일은 없겠지만 수영장이 좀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야외 수영장과 실내 수영장이 나누어져 있고 일 부부터 오 부까지 있어요. 시간대가 열 시에 시작해서 아홉 시에 마감인데 이 부랑 오 부는 야외 실내 둘 다 성인 전용이에요. 우리 따라한 건가? <laughs> 저희도 저녁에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엔 저녁 여덟 시 반 이후에 성인 전용으로 운영을 하는데, 아무튼 여기도 아무래도 이 부랑 오 부만큼은 성인분들이 아이들이나 이런 시끄러운 거에 좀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여유로움과 수영을 즐길 수 있게 해주려고 성인 전용을 만드신 것 같아요. 투숙객은 일 박당 일 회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피트니스 <laughs> 어, 이상하게 제가 올 때마다 <laughs> 여기도 이제 피트니스랑 사우나가 있고, 피트니스는 당연히 무료고 사우나는 투숙객 삼만 팔천오백 원 유료인데, 하필 오늘 휴관이에요. 휴관. 정기 휴관. 매월 둘째 주 수요일이 정기 휴관인데 오늘이 하필이면 둘째 주 수요일이에요. 오늘도 내 피트니스는 이용 못할 것 같고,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오전은 예약이 다 찼다고 피트니스가. 여긴 좀 되게 특, 특이하게 조식이 삼 부로 이루어져 있어요. 조식이 여덟 시부터 한 시 반까지 총 세 타임으로 나눠져 있어요. 분산하려는 목적도 있는 것 같은데 삼 부는 열두 시부터 한 시 반인데 이건 조식이 아니라 점심 아닌가? 이 정도면? 뭐 어쨌든 일 부부터 삼 부로 나눠져 있어서 그 사이 시간대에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일 부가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반, 그리고 이 부가 아홉 시 반부터가 열 시부터 열 시부터 열한 시 반, 그리고 삼 부가 열두 시부터 한 시 반. 그래서 요거 잘 알고 가셔야 될 것 같고, 괜히 애매하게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 가시면 식사 못 하시는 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성인이 오만 오천 원, 소인이 삼만 오천 원. 내일 조식을 한번 이용해보고 피드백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건물에 대한 이미지인데 요렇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생겼고, 아까 객실 수가 백이십 몇 개라고 그랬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요게 이제 욕실 어메니티인데 보이시나요? 환경을 생각해서 이제 만든 샴푸랑 린스랑 이제 그 body wash가 다 고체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저희 호텔에서도 이미 이 년 반 전부터 캠페인 하던 건데 플라스틱 일회용 용기를 줄이자는 취지죠. 그래서 여기도 참 마음에 들어요. 이 용기 자체도 펄프로 만들어서 분해가 잘 되는, 잘 썩는 재질이고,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세 개 샴푸, 린스, body wash가 다 고체로 되어 있어요. 여기 샴푸입니다. 샴푸. 여기는 금액대가 싸지 않죠? 오늘 제가 예약한 여기가 거의 기본 객실 같은데 삼십만 원 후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혼자 쓰기에는 너무 넓다. 가족들 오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호캉스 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워낙 객실이 넓고 공간이 많아서 연인이 호캉스 하기엔 너무 객실이 넓고, 연인보다는 좀 한 세네 분 이상 좀 즐길 수 있는 곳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쓰기에 좀 적합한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친구들끼리 세네 분이서 오셔서 숙박하면서 여기 안에서 뭐 술도 한잔 하면서 수영장도 즐기고 그러기에 좀 좋은 곳 같고, 전체적인 총평은 내일 조식 이용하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식을 먹고 왔는데 조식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코스와 뷔페 스테이션이 같이 되는 그런 컨셉이고, 뷔페 스테이션은 어 되게 간촐하게 되어 있어요. 딱 continental 수준이고, 근데 음식들이 조금 더 고급진 음식들이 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코스가 나오는데 육류 아니면 해산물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해산물을 선택했고, 그래서 스프랑 메인 플래터, 코스라고 하기도 애매하죠. 그냥 스프 주고 그 다음에 메인 플래터 끝. 아, 차도 줘요. 커피나 뭐 티 같은 거. 제 거에는 이제 농어, 농어 스테이크가 나왔고, 옆에 곁들이로 관자랑 이제 새우 같은 게 나왔는데, 농어 같은 경우는 비린 맛이 났어요. 굽기는 뭐 그냥 그랬는데 생선의 비린 맛을 못 잡아서, 아무래도 뭐 생선이 정말 좋은 생선이었다면 뭐 어떻게 해도 비린내가 안 났을 텐데 조리를 잘 못한 건지 비린 맛이 났고, 관자도 좀 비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기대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뷔페를 선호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많이 먹질 않아서 뷔페 가면 저 같은 사람은 항상 손해거든요. 근데 <laughs> 그냥 아, 이럴 거면 차라리 뭐 아메리칸 정도의 뷔페가 낫겠다, American breakfast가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금액 생각하면 오만 오천 원이면 네, 뭐 다시 찾을 것 같진 않아요. 왜 이렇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장점도 있죠. 이렇게 하면 비용이 좀 절감이 되겠죠. 아무래도 폐기되는 음식 양이 줄어들고 하니까. 글쎄요, 일단 공간이 좀 협소해요. 조식 공간이. 아마 그런 거를 고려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 완전 풀 뷔페를 꾸리기에는 스테이션이나 이런 게 좀 공간이 작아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컨셉은 알겠어요. 미니멀한 그 세미 뷔페 스타일의 스테이션에 이제 코스를 별도 단품으로 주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그 메인 플래터가 이제 힘을 줘야 되는 음식인데 조금 더 신경 쓰면 네, 낫지 않을까 싶어요. 나머지는 호텔 복귀해서 리뷰를 하겠습니다. 아난티 앳 강남에서 숙박을 하고 지금 마무리 리뷰를 하려는데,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전체적으로 외부는 뭐 익스테리어가 뭐 그렇다 할 만한 포인트나 그런 건 못 느꼈어요. 그냥, 그냥 건물 네, 이고, 근데 인테리어는 확실한 특징이 있는 게, 일단 로비는 입구를 들어가면 거기가 이 층이에요. 사실 지상층이지만 건물에서는 거기가 이 층이고, 이제 로비는 한 층 내려가면 로비층인데, 로비는 전체 벽을 다 벽돌로 마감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벽돌만이 주는 그 느낌? 그게 좀 강하고, 그리고 벽돌에 이일칠팔이라고 숫자가 써 있었는데 분명히 의미를 부여해서 쓴 것 같은데 직원들한테 물어봤더니 뭔지 모르겠대요. 일단 특징이 호텔 로비 같지가 않아요. 이 나쁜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호텔 로비보다는 스파에 온 것 같은? 그리고 로비 그 체크인 리셉션 데스크도 전 처음에 거기가 리셉션인지 몰랐어요. 정면에 프론트 리셉션과 옆에 이제 카페테리아 같은 뭐 커피 머신도 있고 막 그래갖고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카페 공간이 녹아져 있고 리셉션 데스크가 두 개인가 밖에 없어서 호텔보다는 좀 약간 스파 리셉션의 느낌이 좀 강했고요. 나머지 공용부 복도나 그리고 뭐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객실 내부도 그렇고 목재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거의 쓸 수 있는 곳에는 다 목재를 쓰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컨셉인 것 같아요. 아난티 컨셉. 저는 개인적으로 목재나 거울 인테리어 쓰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유행을 타지 않아요. 유행을 타지 않고 일단 타겟 자체가 가족 단위일 것 같아요. 왠지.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친구들끼리 여러 한 세네 분이서 엠빵에서 오시기에 딱 좋은, 호캉스하기에 좋은 곳 같았고, 위치는 이제 학동역 근처예요. 학동역이랑 을지병원 그 사거리 그 사이쯤 되는데 교통은 뭐 편리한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객실이 일단 층고가 높은 게 복층으로 되어 있다 보니 그 이제 거실에서 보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 이런 게 좀 있었고, 객실 내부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레이아웃도 굉장히, 그러니까 그 공간을 잘 활용한 인테리어 같았고 너무 티나지 않게 고급스러움도 잘 전달이 된 것 같고, 그리고 toilet이 이제 별도로 밖에 빠져 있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욕실 고체 어메니티 있잖아요. 샴푸, 린스, body wash. 그거 제가 써봤는데 좋아요. 샴푸는 그냥 비누처럼 머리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막 하면은 거품이 나거든요. 저는 되게 잘 썼는데 근데 이게 그 기름기가 좀 없더라고요, 샴푸가. 그래서 아마 머리 긴 여자분들한테는 좀 안 맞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이제 체크인 할 때, 체크아웃 할 때 동시에 느꼈던 건 직원들 응대가 좀 많이 서투르다, 그리고 소극적이다. 그게 좀 제일 이 호텔에서 숙박하는 동안 마이너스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괜찮았는데, 뭐 조식이 금액 대비 뭐 별로인 거 이런 거는 뭐 사실 조식은 안 먹으면 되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매뉴얼이나 이런 스탠다드가 완전히 자리 안 잡았을 수도 있지만, 근데 제가 느낀 거는 뭔가 서투르기보다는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직원들이 너무 딱딱하고, 이거는 그냥 역량을 떠나서 서비스 마인드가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호텔리어는 직업 자체가 서비스 provider거든요. 서비스 제공해주는 사람들인데 체크인 체크아웃 시작과 끝인데 여기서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래서 이럴 때 항상 느끼는 건데, 저희 센존스 직원들도 조금 더 먼저 고객들한테 다가가는 그런 마인드가 좀 되게 절실히 필요한 것 같아요. 호텔에서는. 아무리 그 호텔이 뭐 시설이 좋건 나쁘건 럭셔리하건 시설이 부족하건 직원의 서비스가 좋으면 그거를 웬만한 건 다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호텔이란 곳은 뭐 아무리 지금 뭐 무인화가 되고 아이오티 기능과 뭐 에이아이 기능들이 도입이 되고 뭐 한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사람의 서비스로 시작해서 사람의 서비스로 끝나는 곳이 호텔이기 때문에 사람의 서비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호텔이 이 부분이 좀 제일 부족한 것 같아요. 국가마다 그 나라 사람들 성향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 좀 모르는 사람 혹은 이제 누군가한테 먼저 다가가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아다니면 그냥 뭐 마트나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복도에서 그냥 모르는 사람이랑 마주치거나 이렇게 지나치면 웃거든요. 웃고 인사를 해요. 처음 보는 사람도 인사를 하고 문을 열고 들어갈 때 혹시나 뒤에 사람이 들어오면 문을 잡아주고, 그게 거의 이제 그 사람들의 성향이에요. 그게 자연스럽게 자라오면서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호텔에서 일을 하는 것과 우리나라처럼 좀 모르는 사람한테 웃으면은 오히려 좀 이상하게 보겠죠? 저 새끼 또라이 아니야? <laughs> 왜 웃지?
이런 인식이 박혀있는 나라다 보니까 오히려 서비스업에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타고난 성향 자체가. 그래서 더더욱 한국 사람이 서비스업을 하기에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호텔에도 객실팀 직원들, 식음팀 직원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는 그래도 정말 잘하는 직원들도 많이 있거든요. 얘기가 좀 샜는데 어쨌든 이번에 아난티앳 강남에서 묵으면서 가장 절실히 느낀 거는 역시 호텔은 사람의 서비스가 제일 중요한데 그 부분이 좀 제일 부족했다. 왜 부족한지 곰곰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 타고난 성향의 차이가 그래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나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 같은 이제 출장 때문에 숙박을 하는 비즈니스 traveler한테는 전혀 적합하지 않은 호텔이에요, 여기는. 왜냐면 일 때문에 오는 사람들은 조식을 다 일찍 먹거든요. 저도 원래 여섯 시 반에 내려가려고 눈을 떴는데 보니까 이제 여덟 시여서 다시 이제 기다렸다가 시간 맞춰서 내려갔는데, 또 조식도 추가로 말씀드리면 여긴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walk-in으로 가면은 아마 안 될 거예요. 안 되고 미리 당일 오전에라도 혹은 전일에 조식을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그렇게 안내를 받았어요. 근데 다행히 저는 그걸 모르고 있다가 이제 아침에 여섯 시 반에 눈 뜨자마자 전화를 해서 다행히 예약을 해주셔갖고 조식을 먹었는데, 보통 조식이 빠르면 여섯 시, 늦어도 여섯 시 반에는 시작하거든요. 정말 늦은 곳들은 일곱 시? 근데 여덟 시부터라는 거는 일단 저처럼 일 때문에 오는 사람들은 오지 마라 약간 <laughs> 이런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비즈니스 traveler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은 호텔 같고 불필요하기도 하고요. 공간이 워낙 넓어서. 그리고 그 카트 서비스 이용하려고 했던 그 sending 서비스는 이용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의 목적지가 삼 킬로미터를 초과했어요. 제가 이제 코엑스로 다시 일 때문에 갔어야 했는데 코엑스가 한 거의 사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카트 서비스는 이용하지 못했고, 하지만 여기서는 투숙객한테 그 호텔을 중심으로 삼 킬로미터 내에서는 원하는 곳 어디든 미리 예약을 하면 차로 보내주는 서비스가 있다. 올 때는 알아서 오셔야 되고, 요거는 가시게 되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자면 이 호텔의 가장 큰 장점은 객실이 넓다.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고 구조가 그렇고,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수영장이 뭐 잘 해놓으신 것 같은데 저는 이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아까 말씀드린 카트 서비스 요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조식이 저처럼 이제 그 일 때문에 출장 가는 분들한테는 적합하지 않다. 왜냐면 조식이 여덟 시부터라. 그리고 아직 좀 직원들이 응대가 서투르기도 하고 응대가 좀 적극적이지 않아서 체크인하거나 체크아웃 할 때 그런 거를 예민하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인 것 같고, view는 뭐 그냥 city view예요. 그냥 city view고 가성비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리 싸도 삼십만 원 중후반 삼십만 원 거의 후반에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지금 가격이 가족 단위로 한 번쯤 가기에는 수영장도 있고 객실도 넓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여러 명이서 n분의 일로 가는 건 뭐 나쁘지 않은데 커플들이나 혼자 가는 거는 전 추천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아난티 앳 강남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먼지 여러분, 오늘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